캠핑의 완성도가 높아지는 거겠죠.
오면서 느낀 게, 아, 이것도 진짜 집 한 채구나.
그죠? 안녕하세요, 라이드TV 이성재입니다. 오늘은 보이시나요? 캠핑카입니다. 캠핑카. 근데 이 캠핑카가 이슈가 좀 큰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캠핑카예요. 포터를 기반으로 캠핑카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지금 되게 관심도 많고, 실제로 현대자동차 쪽에 문의도 상당히 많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슈가 되게 많은 제품이니만큼 저희가 또 섭외를 해갖고 가까운 캠핑장에 한번 찾아와서 실제로 이 제품으로, 이 모델로 캠핑을 했을 때 얼만큼 좀 메리트가 있는지, 얼만큼 좀 뭐 기능이 좋은지 좀 체험해 보려고 왔습니다. 진짜 캠핑하는 척이 아니라 진짜 캠핑을 좀 나름 해보려고 준비를 좀 해봤거든요. 이렇게 이제 차를 좀 소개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왜? 선배 여기 왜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왜 갑자기 여기서 나와요?
내가 오늘 내가 타고 온 차인데?
이거 내가 끌고 온 건데?
더워서 에어컨 쬐고 있었는데,
나온 김에 같이 할까요 그냥?
그럴까? 네.
예, 이게 이제 설정이긴 하지만 참 어색하네요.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laughs>
야,
이거 저번에 하지 않았어요, 근데?
나는 여기 이 회사의 부사장님?
네. 부사장님?
네, 부사장님 모시고 이제 했었지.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이거 처음 봐서, 난 이거 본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저보다는 잘 알겠네요.
이게 조금 설명이라기보다 그냥 조금 아는 수준?
설명을 좀. <laughs> 근데 얘가 요즘에 인기가 완전 짱이라던데?
한번 타본 수준? 예. 짱이에요. 내 주위에서도 지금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이 몇 명이 있더라고 보니까.
네. 근데 이게 그냥 현대가 만들어서 인기가 좋은 거예요? 아니면 기존의 캠핑카 대비 좀 메리트가 많은 거예요?
뭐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AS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아마 크게 작용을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완성도 품질이 이 뭐 현대에서 했으니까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잖아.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그때 들은 거로는 이거 만든 회사가 현대 쪽에 그 특장차, 뭐 앰뷸런스나 뭐 그런 거 만드는 회사래요.
네, 그런 부분에서. 네, 맞아요. 성우 모터스. 네.
예, 성우, 말해도 되는 거잖아요.
아, 성우죠.
예, 예.
성우 모터스. 네.
<laughs> 성우에서 만드는데 기술력이나 완성도가 상당히 높고 업계에서 그 인정하는 것도 거의 뭐 손에 꼽힌다고 하던데.
네. 네, 맞아요.
네.
네, 일단은 그만큼 이제 인정받은 거고, 특히 또 이제 이 차를 사면 구입을 생각하는 분들이 고려하는 부분이, 만약 이 차가 고장났을 경우에 뭐 전자레인지가 고장나든가 이런 부분 고장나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네.
어디가 부서지든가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고치나 물어봤어.
네, 네.
물어봤더니 AS를 신청을 하게 되면 성우에서 와서 이 차를 수리를 하던가, 수리가 안 되면 그쪽으로 차를 갖고 가서 수리를 해서 갖다 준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유튜브를 잘 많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캠핑카 산 이후에 사후 처리 AS 때문에 애먹고 진짜 짜증나서 팔아버리고, 그래갖고 이제 어떤 이제 뭐 그쪽 관련된 유튜버들이 이 실상이 이렇게 심각하다라고 해갖고 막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렇죠. 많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캠핑카가 사고 나서 애물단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구나.
많죠.
뭐 근데 이제 아무래도 현대라는 일단 대기업이 끼어 있고 성우라는 또 타이틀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더 신뢰가 있고, 예, 사후 처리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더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믿음이 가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딱 되면 이게 자석식으로 된 것 같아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아.
예.
<laughs> 네.
계속 엉덩이를 밀고 있길래.
<laughs> 일단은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자리를 잡았으니까 실내에도 좀 들어가서 설명도 좀 드리고, 이게 근데 모델이 두 가지가 있던데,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예.
아까 설명서 보니까,
싸가지는 아니고 세 가지. 제일 싼 게 4천만 원대가 있는데
엔트리는 4천만 원인데, 근데 그게 깡통이라며, 깡통.
없어요. 깡통. 안에 그냥 깡통 다 비어 있는데 여기는 내가 원하는 디테일로 이제 꾸며가는, 하나씩 사서 하나씩 디테일로 하나씩 만들어가는 그런 용도로 해서 4천만 원짜리 차가 있고.
예. 그럼 캠핑카를 4천만 원짜리 사서 DIY를 하는 거야?
그렇죠. 이 차는 풀옵션.
예. 프로 제일 상위.
예, 최상위 해서 8천 몇백으로 알고 있어요. 예, 정확히 내 기억이 안 나네.
네.
하여튼 이 자막으로, 예, 예, 자막으로, 예, 풀옵션 가격은, 예,
예. <laughs> 예, 이게 자막으로 이렇게 엔트리랑 중간 등급이랑 풀옵이랑 저희가 이제 금액이랑 이제 이렇게 딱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요거는 모든 사양을 다 갖춘 풀업 모델이니까 안에 들어가서 좀 기능도 설명을 해드리고 좀 그렇게 해볼게요. 들어가시죠.
가시죠.
<laughs> 네, 밖에 있다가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출입구를 통해서 문을 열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이런 컨트롤 허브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좀 놀랬던 게 뭐냐면 정말 최신식의 진짜 전자식으로 되게 많은 것들이 컨트롤되고 사용자 입장에서 진짜 직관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차를 세워놓고 전원을 연결했을 때 충전 중이다. 그리고 뭐 외부 전원 연결, 솔라 충전, 심지어 블루투스 기능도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뭐 물을 사용하고 있고 물탱크에 지금 뭐 얼만큼이 차 있고 뭐 그런 것들, 어떻게 보면 지금 캠핑카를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필요한 것들, 궁금한 것들, 확인해야 되는 것들, 어떤 게 부족하고 지금 어떤 게 넉넉하고 뭐 그렇게 알아야 되는 부분이 여기서 실제로 터치스크린으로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너무 편리하고 전 이걸 보고 조금 많이 놀랐어요, 솔직히. 제가 아주 옛날에 캠핑카를 타본 적이 있었는데 그건 정말 말 그대로 기계식, 이게 되게 단순한 캠핑카여서 그런지 이걸 딱 보면서 되게 최첨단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입구에서 들어오면서부터 되게 최첨단 기능에 놀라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이제 문을 이렇게 딱 열고 들어오면요, 제일 처음 보이는 게 이렇게 소파라고 해야 되나, 의자라고 해야 되나?
예, 소파와 테이블이 딱 있는데 난 이거 너무 아쉬워.
네네네, 여기 딱 있어요. 뭐야, 왜?
아, 이 상대가 이 잘해야 되는데 남자가 남자 둘이서 이렇게 하니까 <laughs> 재미가.
선배, 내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사실. 저도 <laughs> 라이드TV도 구하고 있습니다.
같이 하실 분 카리포트에 연락 주십시오. <laughs> 예.
일단 들어오면 아리따운 <laughs> 남자분과 이렇게 같이 마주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이게 테이블도 또 움직이죠, 위아래가.
예, 위아래로 이게 내려가는 걸 알고 있어요. 예, 내려가요.
네, 그래서 이게 가변식으로 움직입니다. 선배 내려주세요.
자, 내려주세요.
오, 이렇게 보이십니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자,
그러면 이 높이를 맞춘 다음에 여기다가, 오케이, 알았어.
리얼 봐야 돼, 리얼. 이렇게 해가지고, 매트가 이렇게 꽉 타면 이제 침대처럼 되고, 또 이제, 이렇게 하면 또 이게, 이렇게 쭉 내려와요.
좀 정신은 없지만 이게
쭉 내려오면, 이게 또 대박이야. 와, 이 상태에서 요쪽 이제 사다리가 있어요.
짱이다. 네.
요 사다리를 여기다 걸쳐. 네, 딱 걸쳐갖고,
우와.
근데 이게 이 앞이 여기가 다리가 가야지 머리가 가면 안 된대.
왜요?
무게 하중이 있기 때문에 꺼질 수가 있어서,
다리랑 머리랑 하중 차이가 그렇게 커요? 사람이?
그나마 다리가 가벼우니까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이렇게 누워야 된대.
아, 그래요?
이렇게 두 명이서 이렇게 딱. 아, 좋네.
이게 몇 킬로까지 누워도 된대요?
그건 모르겠어. 제가 키가 2m인데, <laughs> 2m인데, 어우, 이 영롱하네.
야, 202m? 202m?
이 정도면 뭐, 어우, 롤롤해요, 이게.
아, 예. 예.
예.
오늘은 둘 다 짧은 남자들이 누워서, 뭐, 부족하지도 않고 넉넉합니다, 일단.
아, 예. <laughs> 예. 잠자기 딱 좋은데. 진짜 괜찮네. 누워보니까.
진짜 좋다.
이 정도면 뭐, 이 뒤에도 이게 매트가 있으니까.
네, 그럼요. 그럼, 아니, 이 밑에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밑에도 잘 수는 있지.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지금 반대쪽에도 있고, 그러면 이게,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4인승인데, 이 차는 4인승이지만, 어떻게 보면 한 6, 7인승까지도 잘 수 있을 정도?
네. 진짜 좁게 막 찡겨서 자느냐, 정말 넉넉하게 편하게 안락하게 자느냐, 그 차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최소한 저기 둘, 여기 둘, 밑에 한 명 정도 하면, 예, 여기는 성인 셋이라고 하면 좀 비좁게 셋, 넉넉하게 둘, 밑에는,
그렇죠. 여기 뭐 A랑 같이 해가 셋이 자도 되고. 그죠? 넉넉하게 둘. 잠깐만, 둘이 아니라 세 명 자도 되고, 애를 여기 재우고, 같이 세 명이서 세 가지고 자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캠핑 문화라는 게 뭐 일단 가족을 기준으로 많이들 생각을 하니까, 여기 성인 둘, 애기 포함 셋, 뭐 그 정도?
충분히. 그렇죠. 셋.
그리고 저쪽도 뭐 비슷하고.
성인 둘, 애기 포함 셋.
예.
뭐 밑에는 애들 둘 정도 딱 자도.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 근데 여기도 뭐 기능 같은 게, 뭐 있는데 그건 뭐예요?
예. 없어요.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에요?
예.
선배, 위에는 이제 잘 봤잖아요. 이게 올려서 해주시고 해갖고 잘 봤는데, 이동 때 4인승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앞에가 4인이 타기에는 이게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제가 나도 이제 이게 성우 모터스 부사장님께 물어봤는데, 이게 또 있더라고.
네. 예.
이 매트를 갖고, 매트가 갖는 요술.
예.
이게 요거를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펴지고, 그 다음에 요거를,
가변식 시트가 나오는구나.
그쵸. 이렇게인가 하여튼 이렇게인가 하여튼 놔요.
네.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놓고, 요거를 이렇게 놓고, 하여튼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앉으면 돼.
네. 아, 그럼 좌석이 만들어지는 거네요? 오.
예, 그리고 안전벨트 딱 있어요. 이렇게 안전벨트를 이렇게 싹 빼갖고 이 시트를 이걸 안, 이거 같아.
아. 아.
예, 이거 같아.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안전벨트가 있어요.
이 나름 신경 많이 썼네요.
딱 꽂아갖고 이렇게 또 타고 가는, 예. 이쪽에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쪽도 똑같이?
그렇죠. 이러면 이제 4인승에다가 가운데를 피면 5인승.
네. 네네.
그죠? 5인이 안전벨트 딱 차고 갈 수 있는, 주행할 수 있는.
앞에 셋, 뒤에 둘.
뒤에 둘.
여기 모니터 같은 거 이렇게 달고 뭐 해도, 아, 그래서 여기 USB가 그래서 있구나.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바로 케이블 연결해서 바로 쓸 수 있게.
아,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서 노트북이나, 아, 거기 전원도, 거기, 예, 그게 있는 게 이유가 있네.
아, 그쵸. 이 전원도 있고, 여기 USB 단자도 있고.
이게 여기에 앉은 사람들이 장거리 이동할 때 뭐 스마트폰을 보던지, 뭐 여기 노트북을 활용을 하던지, 뭐 그러려면, 뭐 그렇겠네.
그죠? 예. 예. 뒤에, 주로 애들이 뒤에 앉아서 이렇게 안전벨트를 메고 뒤에 앉아서 이렇게 패드를 할 것 같은데?
네, 그러겠네요.
게임을?
아, 이게 다 이유가 있구나.
아. 나 근데 좀, 나 오줌 매려워. <laughs> 화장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갑자기 찍다가 갑자기.
여기 샤워실까지 다 있는데, 이게 또 구조가, 또 이게 또 캠핑카는 내가 다시 팔아야 되냐.
예. 네. 네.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오물이 있으면 가격이 내려간대요.
네. 네.
대부분이 캠핑장에 와서 밖에 화장실을 사용하고, 여기에 누가 손님이 오면 사용을 못하게 여기다가 꽃을 얹어 놓는데, 이렇게 속에다 꽃을 오줌 싸려고 딱 놓는데 꽃이 있는 거야.
네. 네. 아.
어떻게 싸?
아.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
가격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려고?
예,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화장실을 만들어 놓고도 안 써요?
쓰는 사람도 있는데 안 쓰는 사람들이 되게 많대요.
아, 그래요?
쓰면 이 오물통이 있잖아.
네. 네.
오물통을 아무리 좋은 세제로 세척을 해도 냄새가 빠지지 않는다고.
네. 아, 그렇죠. 워낙에 독하니까.
예, 독하니까.
아.
그래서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똥 싸면 이런 식으로 앉아갖고 이렇게.
아. 근데 그렇게 한번 닫아볼게요. 안 답답해요? 괜찮아요?
오! 이 그 느낌이 뭐냐면 항공기.
네. 아, 비행기 화장실?
아, 비행기 화장실.
아.
가지고 <laughs> 아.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출입구로 들어와서 이 앞쪽은 설명을 어느 정도 했어요. 이제 공간도 보여드리고 뭐 이렇게 가변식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했는데, 이제 요 문으로 들어와서 좌측, 아까 이제 화장실 있는 쪽, 이쪽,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서 조리도 하고요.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도 있으니까 여기서 뭐 야외에서 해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충분히 최대한으로 이제 즐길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는 삼성에 들어가 있네요.
네. <laughs> 그리고 요런 서랍 같은 것도 잘 보면 이렇게 일단 한번 눌러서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게끔 한 게, 이동 시에 이렇게 이 서랍이 혼자 열려가지고 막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막 훌룰룰룰 난리가 나지 않도록 뭐 그렇게 고정하게끔 되어 있고, 요게 또 냉장고가 되게 큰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LG도 아니고.
근데 제가 아까 설명서를 보니까 요게 그 저거 돼요?
뭐?
요게 버전에 따라서, 요게 지금 아까 제일 높은 등급의 풀옵션이라고 했잖아요. 요거보다 한 단계 낮은 옵션은 냉장고가 이렇게 큰 게 안 들어가고 여기에 작은 게 들어가더라고요.
작은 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다 그런 건 아니고 제일 높은 지금 풀옵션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냉장고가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코끼리도 들어가겠는데?
아니, 이건 거의 원룸 자취방에 있는 것보다 훨씬 커.
예.
네.
근데 이게 또 지난번 설명한 게 여기에 또 이 공간이 여기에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하더라고.
네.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 곳곳에 숨겨진 수납 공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공간이 많아.
곳곳에 수납 공간들이, 예, 공간들이 상당히 많아서, 예, 요거를 이 공간을 잘 활용을 하면 되게 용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우산 놓는 데인가? 아, 이거 우산 놓는 데네. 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네, 여기 또 환풍기.
환풍기? 대망의 환풍기 말고, 예, 환풍기도 있고, 일단 에어컨 있고, 네.
대망의 환풍기도 있고요. 네, 환풍기도 있고, 여기에 또 침대가 있는데, 여기에 또 어른 두 명이 잘 수 있는, 좀 전에 앞에서 보여드린 그 정도 공간에 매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좁잖아요.
근데 너무, 너무 좁잖아요, 지금. 예, 너무, 너무 좁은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 뒤에 침대 공간은 이 차 풀옵션 차량만이 가질 수 있는
네. 아, 그럼 이 밑에는 없어요?
급은 이게 뒤가 안 튀어나와.
아, 진짜요? 아.
아, 이게 또 뒤로 전동으로 뒤에가 엉덩이가 쭉 빠져. 쭉 빠져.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laughs> 공간이,
야, 진짜 표현 진짜, 야. 공간을 늘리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띠, 띠, 띠 그러면서 뛰어.
네. 아까 우리 임재범 선배님이 설명한 것처럼 엉덩이 쭉 한 번 더 해주세요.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어. 이렇게 쭉 빠져, 이렇게 쭉 <laughs> 빠져.
아, 이렇게 엉덩이를 쭉 빼듯이 지금 이게 가변형 공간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외부에서 저희가 이제 외부에서 찍은 영상을 편집해서 이렇게 교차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이게 지금 보이십니까?
야,
이게 접혀 있던 매트리스가 이렇게 공간이 늘어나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눕혀지고 있고요. 눕혀지면서 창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에 조명도 있지만 바깥에 창문이 딱 보이면서 개방감도 느낄 수 있고, 네, 창문도 열리고.
아, 저 창문도 열리는 창문이구나. 이게 또 제가 들어가서 매트를 또 정리를 또.
아, 네네네.
자, 긴 매트는 이 뒤쪽으로. 이 접을 때는 또 이 매트를 빼줘야 돼요. 또 이게 긴 뭉치는 또 이 뒤쪽으로. 아, 잠깐만, 이건 뭐지? 아, 이거 뭐구나. 또 여기 들어가고.
이제 다 정리가 됐으니까 저도 올라가 볼게요.
아, 이게, 네, 들어오세요. 여기 또, 아, 이걸 하고, 문
이렇게 지금 올라갔는데, 이 반대쪽에 있던 이 공간 얘기할 때 성인 2명 플러스 애기 하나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긴 거기보다 더 넓습니다.
오. 아, 여기는 더 높네.
더 넓어서 여기는 거의 성인 3명이 충분하게 누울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인 것 같아요.
아, 좋아.
근데 이 옆에 공간 때문에 세 명이 조금 무릴 수도 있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저쪽 여기에 이 공간의 반대쪽 그 공간보다는 좀 더 넉넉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창문이 있으니까 시원해요.
오, 좋은데? 여기 올리고 햇빛이 들어와.
예. 예.
그러면 닫아줘요.
블라인드.
블라인드. 아, 찌기네. <laughs> 찌기네. 오, 한 번에 되네.
예, 이걸로.
오,
모기장, 블라인드.
블라인드.
예, 모기장.
오,
그리고 이제 요 위에 것만 하면 오픈.
오픈.
오픈. 그러면 이제 요거 닫으면 창문.
네, 요걸 닫을 때 이렇게, 네, 창문.
아, 이거 진짜 머리 잘 썼네요.
삑. 네, 삑. 아, 좋아, 좋아. 좋네. 아,
일단은 그리고 요 안쪽에 보시면 요 안쪽에도 또 콘센트가 있습니다.
여기도 뭐 있네.
USB랑, 네, 스위치랑, 스위치랑 이제 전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누워서 잘 때도 이렇게 연결해서 뭐 스마트폰 충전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다 원활하게 할 수 있고요.
아, 이 핸드폰 충전. 아, 이 스위치. 아, 정. 아. 야, 근데 이 뒤에서 끝에서 이게 앞으로 보면, 와, 이거 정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예.
뒤에 너무 불안해.
설마요.
오, 저 끝까지 엄청 길어.
그쵸.
거의 뭐 버스인데, 버스?
공간이, 그쵸.
차 엄청 크네.
이게 지금 장축으로 이게 공간을 넓혀놓은 상황에서 보면 이게 지금 절대 작은 차가 아닙니다.
야, 예. 예, 저건 큰 차예요.
예. 포터 기반으로 이 캠핑카를 만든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야, 뭐 그래도 1톤 트럭 갖고서 해봐야 뭐 하냐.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한 거 치고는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고, 뭐 커플이나 진짜 뭐 작은 인원의 가족이 캠핑을 즐기기에는 이 정도면 넉넉하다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뻔하지 뭐. 예. 그렇죠. 네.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쉬운 게 조금 아이디어를 좀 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옆에도 좀 이렇게 튀어나오면 거실을 좀 더 넓게 할 수가 있잖아.
네. 네. 아, 이 뒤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예, 옆으로. 이게 요즘 캠핑카를 보면 그 수입인가 국산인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옆에서도 튀어나오더라고.
아. 네. 예, 예, 예.
예, 옆에서도 쫙 튀어나오면서 거실 공간을 좀 더 넓게.
네네.
그러면 가격이 더 비싸지.
가변식으로 이제 그 공간을 넓히고 뭐하고 이제 하려고 하면 그게 다 돈이죠. 자, 뒤쪽에 캠핑카 쪽, 이쪽 뒤쪽에 공간을 소개했으니까 잠시 이 운전석 쪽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그 현대의 정말 뭐 베스트셀러죠. 1톤 포터, 1톤 트럭을 개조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앞에 부분은 긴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냥 포터입니다.
그냥 포터입니다.
예, 그냥 포터인데 오토매틱 뭐 미션이 들어가 있는 그냥 포터예요. 그 외에는 예, 디젤 포터.
디젤 포터.
디젤 포터.
디젤 포터.
근데 운전을 해보면 어떤 느낌 나냐면 뒤에 공간이 이제 크잖아요. 면적이 크다 보니까 제가 느끼는 건 그냥 딱 그냥 포터 탑차 같아요. 포터 탑차고 차이점이 있다면 이 뒤에가 넓잖아요, 되게. 이 뒤에 공간이 넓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깁니다.
사이드 미러가 이 길어서 이 뒤에 옆을 보려면 이 사이드 미러가 요 긴 거, 요 차이밖에는, 아, 그리고 이 뒤에가 탑차처럼 뒤에가 막혀져 있어서 외부 카메라로 후방 카메라로 이게 연동이 돼갖고 여기서 이제 룸미러 대신에 후방 카메라로 찍힌 영상을 계속 연동해서 보여준다는 거. 그거 외에는 사실 나는 차이점을 잘 못 느끼겠거든요.
차이점 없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가 뚫려 있어서 예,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고 이 뒤에 앉은 가족들이나 그런 사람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승차감은?
승차감이 뒤에 짐이 뒤에 하중이 무겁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게 줄렁줄렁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laughs> 네.
<laughs> 주렁주렁. 네, 네.
근데 이게 차 하나에 뭔 놈의 키가 이렇게 많아.
네. 이거 무슨 그거 같아. 아파트 입주할 때 입주키.
예.
자, 이제.
근데 집이니까.
예.
아무래도 집이니까.
이거 막 진짜 안 헷갈리게 luggage door, 외부 샤워기, 청수 주입구, 변기 오수통.
예.
이거 누가 변기 누가 훔쳐가나? <laughs> 일단 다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전기 포터를 왜 캠핑카 못 만드는지 알아요?
일단 몰라요.
이게 프레임 자체가 다르고, 예, 전기차이기 때문에 중간에 배터리가 있어서 그 구조 때문에 이 캠핑하는 뒤에 부분을 탑을 씌울 수가 없대.
아, 전기랑 이거랑 전기 포터랑. 네.
그래서 다시 개발을 하려면 몇 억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누구한테 물어봤어요? 누구한테 물어봤어요?
성우모터스 부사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아, 서울모터 부사장님.
예, 아주 잘생겼어요.
아, 왜?
너무 잘생겼더라고.
아, 진짜요?
알아봤더니 영어 배우셨대요.
아, 진짜? 자, 저희가 실내랑 앞에 운전석이랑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차를 한 바퀴 좀 돌면서 이 외부에는 이제 뭐뭐뭐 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차의 좌측 부분, 좌측부 이 뒷부분을 보면 여기는 주유구가 있습니다. 경유, 디젤이라고 써져 있고요. 자, 이거는 그냥 공기 순환을 위한 공간이고요. 요게 전기입니다.
전기 그냥 빼도
여기 지금 캠핑장이라 이렇게 전기 콘센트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요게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요 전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이죠. 전원 케이블이 이런 식으로 이제 꼽은 다음에 여기에 딱 맞게 이렇게 꼽으면, 예, 꼽으면 이제 여기 전원이 연결이 되면서 캠핑장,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좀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겠죠.
꽂아주세요. 집어넣어주세요. 여기는 또 물을 넣어주는,
여기 네네네, 여기는 이제, 예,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표시돼 있어요.
전기, 물.
전기, 수도.
예, 예. 그래서 이제 물을 연결해서
예. 여기다 물을, 여기가 물이 얼마 들어가는지 알아요?
몰라요.
80리터.
80리터?
예, 80리터.
80리터 엄청 엄청 크다.
80리터.
예, 예, 예.
여기가 또 뭐냐? 뭡니까?
여기는 짐칸입니다. 짐칸.
짐칸.
네.
아, 근데 사람도 들어가. 잠깐만.
예.
사람 들어가겠는데?
예.
오.
예.
오, 어두워.
예, 진짜.
이거 괜찮은데?
예.
여기 누워도 되겠는데, 여기?
아유,
오, 공간이 꽤 넓어.
일단은 그렇습니다. 예.
오, 여기 짐이 엄청 실리겠는데?
네네네. 그리고
근데 여기 들어보니까 여기 뭐 신기한 장치들이 많네.
예, 보통 이렇게 아무리 캠핑카가 있더라도 짐 싸다 보면 또 짐이 되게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진짜 공간이 넉넉해서, 네.
근데 여기, 이 공간이 내 생각에는 애들이 놀면서 이제 숨바꼭질하는 공간이 될 것 같아.
네. 아이고. 일단 짐을 싣는 용도로 사용하는 공간으로는 너무나 충분한 공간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가변식 엉덩이 튀어나오듯이 그 침실이 이제 늘어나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이거.
이제 여기 또 이제 설명해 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십니까? 청수 배출, 오수 배출. 뭐 요렇게 그 사용한 물, 더러운 물 같은 것들 이렇게 배출할 때 요 버튼으로 되게 전자식으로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기계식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전자식으로 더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다 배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게 아까 실내에서 엉덩이를 뺀 부분, 이 부분을 밖에서, 예, 밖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예, 닫힘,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네네네네. 요 부분이요. 요 부분. 요 부분이 밖에서, 예, 밖에서 컨트롤러가 이렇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게 뭐냐면 샤워기거든요. 자, 이제 외부 샤워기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온수는 안 된대요. 요게 지금 뭐, 예,
하나 더 빨리 나오나? 더 센가?
이렇게 샤워기가 외부에서 이렇게 있어서 요거 이렇게 거치대 하나만 여기에 뭐 이렇게 장착을 하면 요게 이렇게 다 달아 놓고서 뭐 샤워를 해도 되고, 여기서 뭐 이렇게 뭐 간단하게 뭐 이렇게 먹고 나온 거 이렇게 닦고 뭐 하고 하는 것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데?
자, 이 옆에는 뭐가 있냐면 아무것도 써져 있지 않는데, 아, 그만 좀 해줘.
똥오줌통! 똥오줌통!
아무것도 써져 있지 않은데 요 버튼을 이렇게 원래 잠겨 있고요. 지금은 이제 이 열쇠로 열은 상태고, 이 두 버튼을 이렇게 딱 누르면 오픈이 됩니다. 이렇게 오픈이 되는데 이게 뭐냐면 아무것도,
똥오줌통! 근데 똥오줌통이 작네. 이 정도면 써도 되겠는데?
네.
근데 이걸 어디다 버려?
그래서 나는 그걸 잘 모르.
똥오줌 어디다 버려요?
갖고 가서.
댓글 달아주세요. 어디다 버리는지. 우리 안 써보질 않아갖고 몰라.
자, 여기는 오폐수통인데요. 화장실에서 나온 이제 뭐 우리가 변기를 사용하고 나온 그런 오폐수통들이
뭐 들어있다. 열지 마. <laughs>
이게 안에 뭐가 있어요? 이게 지금 무서워.
우리 앞에 사용한 그 기자가, 뭐야, 이거?
네, 예, 예. 설마 아, 이렇게 캐리어처럼 됩니다.
끌고, 이게 캐리어야, 이거?
캐리어처럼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똥오줌 버릴 때 캐리어를 갖고 와서 버리고 간다.
이게 캠핑카를 소유한 사람들이 이게 뭔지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끌고 가면, 근데 모르는 사람은 모를 것 같아요.
일단 넣자. 넣자.
네, 이런 식으로.
아무튼 똥오줌통.
네. 뭐 아까 문 보여드렸고요. 요 문 안쪽에도 되게 좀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뭐 이런 손잡이하고 이런 식으로 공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캠핑카다 보니까 수납 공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그래서 아무래도 수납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공간에다가는 다 이렇게 특수하게 이렇게 공간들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많아요. 이것저것 넣을 데가 많아야 돼요.
네. 그런 식으로 해놓고 창문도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외부에서 안에서 이제 보이지 않게 이렇게 블라인드식으로 칠 수 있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문마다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문마다 다 있어요.
네. 여기 이 문도 여기 보시면 요게 이렇게 고정 홈이 있어서 고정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홈이 있어서
그래서 문 열어놓고 생활하고 뭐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요게 또 이제 하나 보여드릴 포인트인데요. 자동차로 하는 캠핑의 이제 가장 제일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어닝. 어닝을 되게 많이들 달고 싶어 하세요. 그래갖고 SUV 타시는 분들부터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미니밴이나 뭐 그런 분들 다 어닝을 되게 많이 좋아들 하시고 이제 하는데, 수동 어닝이 장착되어 있어서 펴고 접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수동입니다.
너무 일이 커지나?
연락에 돌리면 돼요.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요 어닝 사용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손잡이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막 돌리면 됩니다.
<laughs> 연락에 돌려주세요.
자, 오늘 <laughs> 포레스트 설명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더운 날씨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고생하는 동안 고기가 익고 있었어요.
고기가 입고 있었어요. 네.
오, 역시 캠핑은 이 맛이죠. 저희가 또 이렇게 설명을 열심히 하는 동안에 맛있는 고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이제 먹으면 되는 겁니까? 캠핑 시장에서 가장 이슈이고 가장 관심도 많은 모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처음에 저도 소식을 들었을 때, 야, 1톤 포터 갖고서 해봐야 포터가 포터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실물 보고 안에 이렇게 저희가 좀 공부 살짝 해갖고 소개하면서 이렇게 안에 내장재나 그런 거 봤는데 무시할 모델이 아니네요. 그래서인지 이슈도 되고 관심들도 높고 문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조사 연락처 저희가 요 밑에 이렇게 자막으로 한번 넣어드릴 테니까 연락하셔서 구입 문의나 관심 있으신 부분 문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캠핑카로 해서 캠핑 와본 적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없어요.
처음 와보니까 이게 뭐가 문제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그죠. 근데 한번 이렇게 부족하게 와봐야 뭐가 부족하고 뭐가 필요하고 이제 알지.
내가 운전해서 오면서, 수건 빠졌다.
네.
어머, 뭐 빠졌다. <laughs> 계속 그러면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반복하면서 짐이 점점 느는 거예요.
그러니까.
캠핑의 완성도가 높아지는 거겠죠.
오면서 느낀 게, 아, 이것도 진짜 집 한 채구나.
그죠.
지금 여기 안에 지금 우리가, 뭐야, 젓가락도 없지, 칼도 없지.
네. 근데 우리나라는 워낙 잘 돼 있어서 이게 캠핑장 오면 다 팔잖아요.
다 팔아.
다 팔고 다 세트로 이제 다 돼 있어서 사실 몸만 와도 다 즐길 수는 있는데 이제 이걸 끌고 이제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 좀 다른 거겠죠.
그렇죠. 자, 이제 고기를
고기 한 점 드세요. 설명하시느라 고생했는데.
드시면서 혼자 다 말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자, 고기, 자, 많이 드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방송을 알아.
해리포터 창국입니다.
<laughs> 방송을 알아.
<laughs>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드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여기도요.
안 누르면. <laughs>